이게 진짜 짧은 구절인데도 저도 이게 궁금했는데 책에 내가 못 먹는 밥은 눈칫밥.
음. 음. 네. 네.
눈칫밥 드신 경험이 있으세요? 물으셨어요.
그렇죠. 예.
어디서요?
아, 그러니까 눈칫밥을 먹는다는 게 어디선지 다 있는 것 같아요.
네.
그게 회사든, 라이트?
예.
그러니까 윗사람을 보던지 뭐.
예. 예, 예, 예.
근데 그게 내가 해야 할 일들을 아무리 열심히 한다 해도 그걸로 만족이 안 되고, 예.
네. 네.
그 눈칫밥을 이렇게 잘 먹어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그거 자체가 스트레스인 것 같아요.
네.
예.
맞아요.
일만 잘하면 되는데. 예. <laughs>
앞서가는 이런 분들이 그냥 기성세대를 딱 주름 잡고 계셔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laughs> 그리고 뭐 저는 그러니까 눈칫밥이라는 게 회사뿐만이 아니고 제가 그러니까 회사 끝나고 집에 가도
예. 네, <laughs> 맞아요.
예, 서로 이제 막 그렇죠.
예. 그럴 때 있죠. 예.
그러면 어디를 가냐는 거죠. 갈 데가 없잖아요.
죄송해요.
라이트?
죄송해요. 저 눈칫밥 많이 줬는데, 남편.
<laughs> 그래서 그냥 그것을 자꾸 그러니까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고 스스로 눈치껏 먹는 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제가 그냥 스트레스 때문에 내 자신이 다 무너지니까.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절대 먹고 싶지 않은 게 네, 눈칫밥이죠.
눈칫밥. 네, 이제 밥 잘 해줄게요.
<laughs> 음.
<laughs> 김원영님이 무릎 관리를 어떻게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우리 오래오래 함께 할 수 있게 천천히 해도 되니까 무릎 전문 닥터도 정규적으로 뵙고 한의원 치료도 받고 할 수 있는 모든 거 해주시면 안 되냐고 건강관리를 걱정하는 팬분들도 많으셨어요.
음. 네. 음. 음. 아, 네. 저 무릎 많이 좋아졌어요, 한국 와서. 네. 그러니까 훨씬 덜 걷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하는 일들이 그때는 그냥 너무 걷는 게 많아서, 예.
예, 예. 네. 그렇죠. 예.
근데 지금은 이렇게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앉아서 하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너무 좋고, 그리고 제가 실질적으로 많이 무릎이 힘드신 분들, 혹시 스포츠 테이프라고 아세요?
네. 네. 아, 네네네.
네. 스포츠 테이프 같은 것을 무릎에다가 이렇게 딱 붙여주면 많이 도움이 돼요.
아, 그거 스스로 붙이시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오, 오빠가 다 알아서 한다니까 걱정 마세요.
네.
예. 7796님이 요즘 너무 바쁘실 텐데 여유가 생기시면, 시간의 여유가 생기시면 하고 싶은 한 세 가지 정도 뭐가 있을까요?
네. 여유 시간이 생기면 저는 일단 내 가족들이랑 시간을 좀 더 보내고 싶고, 예.
네. 네. 네.
그 다음에 저는 사실 그냥 그런 만남을 사실 소중하게 생각해요.
아, 네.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게 지금은 이렇게 뭐 라디오 프로그램이든지, 예, 그런데 그냥 개인적으로 이렇게 누구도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은 참 그렇죠.
네, 네, 네. 햄버거 가게 가가지고요.
그냥 뭐 스케줄 같은 거 생각 없이 그냥 이런저런 인생 얘기 들어주고 뭐 하고 그래서 저 그냥 그런 게 좀 그리워요.
<laughs> 네. 그냥 편하게. 네네. 네. 하고 싶으시구나.
예, 예, 그런 게 좋고, 예, 그게 기본적인 내용이에요.
네.
<laughs> 음,
그러면은 2070님은 스케줄을 마치시고 이제 퇴근하시면 집에서는 시간을 어떻게 보내시는지 궁금하시다.
네. 제 애기 안고서는 딩글딩글.
너무 좋은 오빠, 아, 오빠래.
<laughs>
<laughs> 아빠다. 제일 지금 사실 주부들이 너무 사랑하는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 남편 같지 않아서. <laughs> 네.
아,
이게 저도 진짜 정말 가슴에 와닿았던 게 겸손한, 예, 아빠이자 남편으로 살고 싶다 이 말씀에 하, 정말 참한 남편이다 이런 생각했거든요.
네. 음, 네. <laughs> 아, 저는 사실 그냥 내 아이한테 미안한 게 내가 처음이잖아요.
네.
예, 처음으로 아빠 역할을 하기 때문에 틀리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아, 예. 네네.
그래서 아이가 많이 이해해주고 참아줘야지만 같이 통과를 할 수 있는 거기에.
네. 네.
그래서 그냥 지금 내 곁에 있을 적에, 예, 그냥 많이 안아주고, 예, 그러고 싶어요.
네. 아, 최고죠.
<laughs>
아빠는 그냥 뒹굴어주는 게 최고죠. 예. 임유경 님이요. 꿈을 펼치고자 했던 한국에서 이게 왜 일로 들어와 있나? 예. 아, 화보 촬영 하셨잖아요.
네.
오랜만이셨을 텐데 사진 찍으실 때 재밌거나 힘드신 점이 있으셨냐고 물으셨어요.
네. 아니요. 너무 잘 찍어주셨고, 그리고 그냥 카메라 자체를 이렇게 뭐, 그냥 테스팅하는 것처럼 칙칙칙 찍으시는데 뭐가 딱딱딱딱 나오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와, 이분 정말 대단하시다라고 생각을 했었었어요.
예, 예.
그래서 너무나도 대단한 아티스트고 전문가였기 때문에 정말 쉽게, 네, 재밌게, 그리고 그분이 말씀이 없으세요.
네. 재미있게. 예.
말씀 없이 조용하게 말씀을 하시면서 너무 조용하게 얘기를 하고 그래가지고 내가 그 저 매니저한테 지금 저분 좀 뭐라 그랬어요? 좀 해석 좀 해주세요. <laughs> 뭐 이런 이 정도로.
<laughs> 아, 너무 조용히 얘기하셔서.
예. 예, 예.
아, 아름다운 사진들도 우리가 잘 보고 있습니다.